별이 하이파이브. 옳지, 먹어. 드세요. 하이파이브. 별이 다시 한번 하이파이브 하자. 아니. 자, 줘야 하는 거야. 기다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됐다, 먹어. 잘했어. 하이파이브. 안 해? 이걸 봐도 안 할 건가? 하이파이브 엎드리고. 잘하고 귀여워. 별이별이. 왼쪽, 왼쪽. 더 너는 최면에 빠져듭니다. 자, 마지막, 마지막 두 개다. 하이파이브. 엎드려. 기다려. 핥다, 핥아. <laughs> 핥아. <laughs> 인기야. 자, 먹어. 어디 갔지? 아이고, 잘했어요. 그럼 안녕. 별이도 안녕해야지, 안녕해야지. 안녕해야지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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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응? 안녕.